OTDR QX50 시리즈의 PC관리 프로그램을 쉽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먼저 USB에 있는 모든 파일들을 PC에 복사 저장하세요. 다음엔 PC 관리 프로그램 폴더 안에서 실행 파일을 찾아 PC에 바로가기를 만드세요. 이제 바탕화면에 바로가기를 클릭하면 프로그램이 열리겠죠. 먼저 USB에 저장되어 있는 측정 결과 파일을 열어보겠습니다. 목록과 그래프 창에 두 개의 파일이 표시되었죠. 이때 다중 그래프 표시 항목의 체크 유무에 따라 전체 그래프가 모두 표시되거나 혹은 선택한 그래프만 표시됩니다. 파일 목록 위에 커서를 두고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 그래프 편집을 클릭하면 그래프 정보를 편집할 수 있습니다. 보고서 작성 파일이 적을 때는 이와 같이 하세요. 그러나 파일 수가 많을 때는 대량 편집 기능을 사용하세요. 일단 열어둔 파일을 모두 닫겠습니다. 그런 다음 편집 탭에 그래프 정보 대량 수정으로 들어가서 USB 저장소를 선택하여 모든 파일 추가를 클릭합니다. 이제 각 항목의 체크박스에 모두 체크하고 오른쪽 공란에 적정 정보를 기입합니다. 광섬유 길이 항목은 큰 의미 없는 항목으로 숫자 0을 기입하세요. 광섬유 라벨과 광섬유 번호는 기입하지 않으면 프로그램이 넘어가지 않습니다. 기입이 끝나면 수정 확인을 누르고 예를 누르면 대량 수정 완료 창이 뜹니다. 이제 수정된 파일들을 확인해 볼까요? 수정된 파일을 열어주어야겠죠? 어때요? 깔끔하게 수정되었죠? 이제 각 파일의 광섬유 번호만 각각 수정하여 저장하고 인쇄 작업으로 넘어가면 됩니다.
프린트 미리 보기 기능도 사용해보시고 PDF 파일로 인쇄하거나 지정된 프린터기로 인쇄하기 등 다양한 방법으로 보고서를 인쇄해보세요. 어때요? 어렵지 않죠? 콤신과 엘넷 컴퍼니는 사용자님들의 편의를 위하여 최선을 다하고 있답니다.